수업 왜 짧지?
Let's go 로이어티!
똑같아. 백 막아. 백 막아. 그렇지.
이거 막아야지. 오케이. 바로 오잉. 천천히.
가라마, 가라마, 가라마. 한번 세워줘, 가라마.
저기.
야, 저희 지역 수비 쓴다. 한 명 포치야. 한 명 누군가 비어. 나와줘야 돼.
가라마, 가라마.
너 빈다.
가라미 스윙이야. 아니야, 스윙이야. 스윙.
아니, 가라마. 아!
아니, 가라미 일로 가야지. 스윙. 가라마, 네 뒤에 있다. 가라마, 너 뒤에 있다. 너 뒤에 있다. 가라마 왼쪽이야. 왼쪽.
열을 가라마 스윙이라고.
가라마. 스윙, 스윙.
야, 멀어, 멀어. 가라마, 가라마.
<laughs> 브릭, 브릭까지, 브릭.
Stop, stop. 브릭이요? 아, 브릭까지 와. 얘들아, 좀 멀어.
아니요.
노잉 아니야.
가라마, 가라마.
쓱싹, 쓱싹.
아, 기다려봐.
가라마. 아, 반대지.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야 돼. 아니야, 가라마 기다려야 돼. 가라마 뒤에 있잖아. 너 뒤에.
하라마 때린다, 하라마!
때린다. 하라마 너 거야.
아웃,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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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얘들아, 상대 빨라.
가람이 빨리 줘야 돼. 자, 성은이, 성은이 빨리 나와야지. 줘야지 이거.
왜 이렇게 백패스를 하냐?
아니야, 성은이.
맞아, 이거?
기다려. 아니, 발, 발, 발.
백 좀, 아, 뒤로 좀 그만 빼.
야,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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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하라마!
가람. 기다려, 기다려. 뒤에야, 뒤에야, 뒤에야.
뒤로 가봐, 뒤로 가봐.
오케이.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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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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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이야.
알았어, in, in, in이잖아. 아니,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야, 거의 너무 나갔는데? 자꾸 나갔잖아요. 오케이.
아니, 아까랑 똑같은 상황인데 왜?
오주 화이팅! 다현아.
성훈아, 기다렸다가 3명 가면 너 한 명 잡고 2명 돌려. 아, 모르지. 가, 가.
오주 화이팅!
가. 뭔 풀이야. 야, 풀 왜 이래?
괜찮아.
저 브룩스는 저 뭐야? 뒤로 가잖아. 정신이.
아니, 왜 가냐고! 포인트 때린다고, 어차피!
때린다고! 가지마! 사람 너 거잖아!
아니, 왜 앞으로까지 나와, 앞에까지 나와!
그래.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바닥 찍고!
바닥 찍고!
다현이! 다현이! 거기 아니야! 다현아, 반대 가야지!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아우! 아우.
하나만 두껍게 치야지! 백이다! 백! 백! 됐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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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잖아!
놓쳤잖아! 놓쳤잖아요! 놓쳤잖아요!
잡았고 어택이 없었으면은 안 놓쳤기 때문에 득점입니다.
아니 이게
야, 근데 가라. 잡아.
뒤로 가지 마라. 앞으로 가. 하나만 앞으로 가라 했어. 앞으로 가라 했어. 그래. 가, 서울이 가야지.
가자!
가야 돼. 줘야 돼. 줘.
뒤로, 뒤로! 안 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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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여기다 주라고, 여기.
수비해봐, 야, 수비해봐. 백이면 어디 미리 서 있어야 돼.
아니 하나. 내 백이야.
하은아, 하은아, 걔 일로 못 오게 해야 돼.
성은 팔 벌려.
이거 가긴 가야지. 야, 붙긴 붙어야지, 새끼들아.
성은 팔 벌려. 성은 팔 벌려. 팔 벌려.
가잖아. 아, 다현아. 우리 공격이다.
화이팅, 화이팅. 반대로 가면 돼. 하나만 반대로 가면 돼. 시간 안 가잖아. 시간 안 가. 기다려. 시간 안 가.
야, 한 명 포치잖아.
없는 애 가. 천천히 가. 그렇지. 가. 가.
맞아, 이거? 어.
가. 기다려. 이제 기다려. 이제 기다려. 시간 안 가. 기다려. 천천히 가. 하나만 다시 받아줘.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나이스. 잘해. 하나만, 하나만. 잘했다.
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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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백이야, 백, 백. 야, 수비 왜 안 해?
빨리 가. 수비 누구야? 왜 얼타?
하람이 하람이 하람이.
아, 잡았다 이거. 아, 이거 라인. 아니, 라인은 근데 여기서 어떻게 봐. 하람이 빨리 줘. 기다려, 기다려. 스트라이크. 하람, 스트라이크라고 하람아.
거기 막혔잖아.
하람아, 스트라이크라고 했잖아.
이거 왜 안 막아? 나이스. 해봐. 야, 공격 좀 해봐. 가람아, 네가 가야 돼. 가람아, 네가 해야 돼.
하람아. 기다려, 기다려. 에이, 파울, 파울.
야, 파울, 파울, 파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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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조용히 해.
바닥 찍어!
하람이 스트라이크.
백이잖아, 백이잖아. 스트라이크 안 되지.
줘야.
백이잖아. 스트라이크 안 되지.
다야 내려와야지. 그렇지. 줘.
잡아야 돼. 아, 진짜.
다영아, 왜 뒤로 가? 앞으로 가서 막아야지. 백이야, 백이잖아.
거기 맞지. 효주야, 효주야. 해봐, 해봐, 해봐.
기다려.
가람아, 해봐. 빨리 가야지, 빨리 해야지. 아.
하나, 우리 지금 지고 있잖아. 빨리 가야지.
가람아,
기다려봐.
가람아.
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람이, 가람이 지금 가. 가람아 가야지. 이거 왜 줘? 민아! 민아! 민아, 수비 없는데 왜 줘? 기다려야지.
어디 미리 막아야 돼. 포인트밖에 없잖아.
가지마, 가지마. 민아 가야지.
해봐, 해봐. 야, 공격 좀 해봐. 하람아, 해봐.
하람아.
아니, 해, 해.
아니, 해야지, 왜?
하라고. 아니, 지고 있는데 뭐해. 가야 돼. 네가 먼저 가야 돼. 아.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서 받으라고, 성훈아!
제발.
다현이 내려.
아,
잡아! 끝까지! 수비가! 아이, 민아! 저기 가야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빨리 가! 빨리 가자! 자, 멈춰! 멈춰!
그렇지, 그렇지. 잡아봐, 해봐.
멈춰! 기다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좋아.
하은이 비었잖아. 그렇지, 줘야 돼.
그렇지.
가야지. 그렇지, 성훈이 줘야 돼.
그렇지.
줘야 가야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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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민성아 반대. 줘, 줘, 줘. 아야, 해, 해. 시간 안 가, 시간 안 가.
아니 민성이 왜 안 움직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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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랑아, 하랑아, 너무 잘했어. 하랑아, 가자. 하랑아, 가야 돼. 가야 돼. 똑같이 백 막아, 백 막아, 백 막아, 백 막아, 백 막아.
백이야, 백이야.
이런 거 커트해야 돼.
가야 돼, 민성 가야 돼.
커트해야 돼. 가잖아, 진주야.
가야 돼. 진주야 붙어야 된다고. 진주 거기 가지 마. 왜 가?
진주야, 거기 왜 가?
가지 마. 하나 두 개야, 두 개. 아니 왜 자꾸 앞으로 가서 저렇게 하는 거야? 가.
그렇지.
한 번 더 갈 수 있어. 한 번 더. 그렇지, 이제 멈춰. 가람이 스트라이크.
그렇지.
가람이, 가람이, 가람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줘야 돼. 기다려, 이제 기다려. 기다려. 시간 안 가.
시간이 안 가잖아. 반대하면 가야지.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다현이 줘.
민성 뒤져.
다현이 주라고 하라고. 다현이, 다현이 주라. 스트라이크 하나, 스트라이크 하나, 스트라이크. 왜 스트라이크 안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다시 줘.
다현이, 다현이.
기다려, 기다려, 줘야 돼.
워킹 워킹.
여기 누구야? 수비 누구야? 비잖아, 수비. 백이야, 백이야, 백이잖아. 미안, 미안, 미안. Up! 이제 일어서. 오잉, 오잉, 가람아 오잉.
오잉!
성훈이 먼저.
성훈이 퍼스트. 두 번째, 두 번째 가람이다. 두 번째 가람이, 하람이, 아 뭐야, 성훈이 퍼스트야. 가람이 가야지.
하랑 비었다. 아, 이거 왜 줘?
왜 주냐고 하람아, 가람이 비었잖아. 컷, 컷, 컷. 다시, 다시, 아야, 다시.
장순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와?
빨리 해봐. 민성아, 민성아, 뛰어봐. 뛰어봐. 민성아, 뛰라고. 민성아, 뛰라고.
왜 안 뛰어?
아, 민성아! 왜 안 뛰냐고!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민성아. 아, 망아지 같네. 몇 발을 걷는 거야?
아, 너무 많이 갔어.
저쪽 때리잖아. 포인트 때리잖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가야지, 저 요주야, 가야 돼, 이거는! 스위치, 스위치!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이잖아요.
아, 얘 이건 아웃이잖아!
아웃이잖아요.
나이스!
가라마 오잉 아니야.
가라마!
오잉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냥 1대1로 조져야 돼.
그렇지. 천천히 가. 아니야, 천천히.
맞아 이거?
천천히.
맞아 이거? 맞아?
천천히 가라니까. 왜 자꾸 빨리 가는 거야?
시간 없어. 민성아, 그렇지. 해봐, 해봐.
이래.
이거 이때 오잉 하는 거야. 이때 오잉해.
잠깐만, 기다려.
오잉 오잉!
가라마 오잉.
민성아, 준비해라.
바로 가야 돼. 애들 정비 안 됐을 때 바로 가야 돼.
민성이 출발! 민성이 출발! 민성이 출발!
민성아!
나와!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그렇지, 그렇지. 또 와주고, 그렇지.
야, 교체했잖아.
아, 수비가 너무 안 좋아.
성훈아, 빨리 가야 돼. 성훈아, 빨리 가야 된다고. 하나만 너 거야. 하나만 너 거야. 하나만 여기 막아야 돼. 하나 오른쪽 막아야 돼. 아, 오른쪽 막아야 돼. 오른쪽. 가야 오른쪽. 가야 오른쪽.
간다.
그렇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민성이
야, 수비 한 명 없잖아. 빨리 가야 된다고.
빨리 가. 하나만 너가 가야 돼. 하람이 줘. 하람이 줘. 하람이 줘. 수비 없잖아. 하람이. 아니야, 잠깐. 아니, 하람이 없잖아. 하람이 가야 된다고. 하람이가 가야잖아. 수비 없는 애 주라 했잖아.
몇 분이에요?
야, 빨리 해야 돼. 지금 해. 야, 너네 안 힘들잖아.
Up! Up!
아니, 성훈아!
성훈! 성훈아!
그거 해, 빨리 해. 몇 분 남았어? 확인했어요. 몇 분 남았어? 3분, 3분, 3분. 얘들아, 하람아, 빨리 해. 시간 없어. 하람아, 시간이 없어, 하람아.
그렇지. 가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에, 그대로 한 번 더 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하나 해야 돼, 하나 해야 돼. 얘들아, 하나 해야 돼.
수비하라고.
성훈아. 그렇지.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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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훈아.
가야 돼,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예. 또 막아, 또 막아봐. 일로 미리 온다, 가라마. 한 번 더 가야 돼. 가라마 가야 돼. 가야 돼. 가라마, 가라마.
잡아야 돼.
일단 하나면 쌌다.
컷. 잡아야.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얘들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시간이 없다. 1분 남았지.
시간 체크해주세요. 시간 체크해주세요.
1분 남았어, 1분.
하람아, 바로 뿌려봐. 기다려봐. 아, 빨리 일단 가라마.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앞으로 더 가야 돼.
때려, 때려, 때려! 때려야 돼! 시간이 없어, 때려!
하람이가 섰다. 아, 하람이가 섰다.
시간이 없어, 얘들아. 20초 남았대. 하람아, 앞에 가야 되지 않을까?
끝까지, 얘들아, 끝까지.
모습이 거기 없는데, 하람아.